안녕하십니까, K하하입니다. 오늘 동강에 나왔습니다. 아침부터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동강의 물줄기도 물이 불어서 이렇게 힘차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와, <laughs> 문양석, 아유, 야, 이게 뭐 엄청난 문양입니다. 아유. 이야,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와, 설산입니다. 설산. 아유, 엄청나네. 하하, 우리 누님도 저렇게 영상을 찍고 계시고, 비가 와서 돌들이 아주 예쁩니다. 탱글탱글하게. 아, 참, 참 아름답다. 아이고. 아, 이렇게 찍으니까 잘 보이네.
야, 이건 무령으로 보이는데? 무령으로. 어우. 아유. 야, 이거 <laughs> 참 희한하네. 돌이. <laughs> 자, 자주석. 으자차차. 아, 매화가 아주 뭐, 매화가 엄청나게 펴 있습니다. 아, 동강의 미석. 야, 이게 뭐 어떻게 봐야 되나? 야, 뭐 눈처럼 이렇게, 아, 눈으로 봐야 되나, 달로 봐야 되나. 참 아름답습니다. 아, <laughs> 야, 이게 뭐 새 머리처럼 보이는데, 아, 앵무새? 잉구새처럼. 아, 문양이 좀 독특하네. <laughs> 대작이구나. 대작.
이렇습니다. 앞산이 아주 뭐 웅장합니다. 비가 와서 이렇게 안개가 내려앉고 동강의 물줄기는 도도히 흐르고 있습니다. 아, 멋있네. 이야, 이게 초크석인데 초크석 오래간만에 보네. 어우, 동강의 초크석. 아하, 이야, 멋있네. 아, 아름답습니다. 이걸 어떻게 놔야 되나? 이렇게 놔야 되나? 아, 초크석을 오랜만에 구경을 해봅니다. 아우, 이게 뭐 메뚜기야 뭐야, 여치라고 그래야 되나? 비가 오니까. 자, 문양 칼라 문양석입니다. 이야, 멋있네. 멋있습니다. 이렇게 돌들이 아주 물이 묻으니까 탱글탱글합니다. 미석입니다. 저 앞산과 이게 뭐야, 비가 오는 날이라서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름답습니다. 색상 보십시오. 이야, 석피가 아주 뭐 이렇게 뭐 노을이 진 것처럼 먼 산의 노을경으로 이렇게 보면은 좋을 듯 싶은 아주 미석입니다. 아, 참 아름답네. 아름답습니다. 어우, 빗줄기가 점점 굵어집니다. <laughs> 야, 일단 뭐 제가 집에서부터 올 때부터 누님이랑 약속을 했습니다. 뭐 한 시간만 딱 보고 바로 가는 겁니다. 왜냐면은 물이 부르면은 여기 오는 그 개울을 침수가 되면은 곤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또 누가 되고 하니까 일단 한 시간만 딱 참석하고 영상 찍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랬는데, 아, 소품인데 아주 <laughs> 참 귀엽습니다. 귀여워. 아유, 저 하얀 우산 보이시죠? 예, 누님이랑 같이 나왔습니다. 아, 참 이것도 아쉽다. 예쁜데 뒤에 파가 좀 생겼습니다. 예, 보십시오. 아, 탱글탱글합니다. 탱글탱글해. 야, 이게 미석이 많이 보이네. 예? 이렇습니다. 아, 골석도 보이고. 아하, 참. 좀 파가 나서 그렇지. 골석도 아주 뭐, 참, 멋집니다. 아하.
이것도 뭐 좀 시간을 두고 보면은 무령으로는 보이는데 이게 뭐 딱따구리? 오리? 눈이라고 보고 입 주둥이라고 보고 부리 꽥꽥 꽥꽥. 예, 오리랍니다. 누님이 저걸 보시면은 바로 답을 주시는데 저는 뭐 그냥 보는 대로 느끼는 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석중석. 아하. 이야, 요건, 아, 이것도 석중석인데, 이야, 평원석으로 이렇게 물고임도 살짝 보이고, 아, 요걸, 아, 이렇게 세워볼까? 세워도 그럴싸합니다. 아하. 예, 세워도 그렇고, 이렇게 눕혀도 좋을 듯 싶은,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죠? <laughs> 아하. 야, 이게 뭐, 한 손에 우산을 받치고 하니까, 아, 조금 부자연스럽습니다. 아하. 아주 앙증스러운 소품인데, 아, 예쁩니다. 이것도 뭔가 작품이 나오겠는데. 아, 야, 다리 보입니다. 정선 동강에 달이 떴습니다. 아, 멋지네. 이렇게 놓고, 아, 얘는 또 <laughs> 밑에 자리를 잡았네. 에이.
밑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이, 조금. 이야, 이걸 파도석이라고 그러는데, 아, 참 근사합니다. 야, 참 색감이 아주 뭐 엄청납니다. 이게 뭐 우리 제 클 때는 싱해라고 그랬는데 좀 그 쌉쌀한 맛이 납니다. 이게 토끼가 좋아하는데 이걸 엉겅퀴라고나 이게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제 그냥 뭐 싱해 동네 지방 말로는 싱해라고 그랬는데 갈 때 좀 뜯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토끼가 좋아합니다. 저거. 아, 향이와 호야가 다른 것도 잘 먹지만은 저 풀을 아주 굉장히 좋아합니다. 갈 때 좀 몇 포기 뜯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돌들이 이렇게 다 예쁩니다. 야, 이것도 평원인데 평원석으로 봐줄만 합니다. 아유, 작품이 보이는데, 이야, 이야, 주봉이 이렇게 엄청나게 보이고, 보십시오, 이렇게. 아, 참 칼로 무 잘라 놓듯이 제가 손에 들고 한번 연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유, 동강 냇가 위에서. 아유, 아, 멋지네. 아유. 아우, 아우. <coughs> 석질이 대단합니다. 아유, 무겁습니다. 비 오는 날 정선 동강 상류에서 K하하가 인사를 올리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아, 참. 아유, 야, 아름답네. 아름답습니다. 아유. 참. 아유, 야, 이거 마무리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 좀 아쉽습니다. 예, 정선 동강 상류에서 K하하가 인사 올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 주 보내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